Good morning, everyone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즐거운 수요일입니다. 자, 요번 한 주도 다 잘 보내고 계신가요? 한 주 잘 보내고 계시길 바랄게요. 자, 파이팅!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자고요. <laughs> 자, 오늘 우리가 배울 표현은 바로 요 표현이에요. We're still on good terms. Repeat after me. We're still on good terms. We're still on good terms. We're still on good terms. 자, 어떤 표현일까요? 어떤 표현이냐면, 어떤 뜻이냐면, 나 걔랑 잘 지내. 좋은 관계로 잘 지내고 있어. 요런 느낌인데, 그냥 누가 물었을 때, 야, 나 걔랑 좋은 관계로 잘 지내고 있어. 요런 느낌보다는 약간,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우리도 막 누구 헤어진 남자친구, 전 남친, 전 여친이 있는데, 난 쿨하니까. 난 쿨하니까 뭐 가끔 연락해. 막 요럴 때. 약간 조금 나는 쿨하니까가 약간 포함이 되어 있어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도 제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준비를 했는데요. 하나는 회사에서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 하나, 또 다른 하나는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 하나인데요. 먼저 회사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 dialogue 갈게요. <laughs> 자, 어떤 상황이냐면 여러분들이 이직을 했어요. 최근에 회사를 옮겼는데 점심시간이 됐어요. 근데 점심시간이 됐어요. 그래서 회사 동료가 여러분들한테 아, 점심 먹으러 가자. 점심 먹으러 갑시다. 이렇게 점심 먹으러 가자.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이 나 오늘 약속 있어. 그러니까 여러분 동료가 누구랑? 이러니까 여러분이 아, 나 전 직장 회사 상사랑 밥 먹어. 이러니까 여러분 동료가 오, 너 회사 최근에 옮겨서 너 상사 되게 싫어가지고 회사 옮긴 거 아니야? 너 아직도 되게 잘 지내나 보네? 이러니까 여러분이 나 잘 지내. 그렇게 나쁘게 하고 되게 안 좋게 하고 그렇게 회사 나온 거 아니야. 나 그래도 잘 지내고 있어. 요런 느낌이에요. 아시겠죠? Dialogue 갈게요. Hey, let's go for lunch. Hey, sorry, I'm actually having lunch with my ex-boss. Really? With your ex-boss? Yeah, we're still on good terms. 아시겠죠? 다시 갈게요. Hey, let's have lunch. Oh, sorry, I'm actually having lunch with my ex-boss. Really? With your ex-boss? Yeah, we're still on good terms. 아시겠죠? 요런 느낌이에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일상생활에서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사용할 수가 있을까요? 어떤 상황이냐면 <laughs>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전 남친, 여러분의 전 여친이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어떻게 들은 거예요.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친구랑 대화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친구한테 이러는 거예요. 여러분이 야, 나 전 남친 결혼한대. 이러니까 여러분이 헉! 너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아? 이러니까 여러분이 걔가 얘기해줬어. 아, 우리 아직도 우리 쿨해서 지금도 연락하는 사이야. 우리 잘 지내고 있어. <laughs> 이런 상황이에요. 어쨌든 dialogue로 가겠습니다.
Hey, I heard my ex-boyfriend is getting married. What? How did you even find out? Actually, he told me yesterday. We're still on good terms. 아시겠죠? 그래서 우리 여전히 지금도 아직도 계속 잘 지내고 있어. 그렇게 나쁘게 관계가 끝난 건 아니야. 그렇게 뭐 안 좋게 회사를 나온 것도 아니고 이별이 그렇게 안 좋게 끝낸 게 아니어가지고 뭐 나쁘지 않게 그래도 잘 지내고 있어. 잘 지내고 있어. 요런 느낌이에요. 아시겠죠? 자, we're still on good terms. We're still on good terms. 요 표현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오늘 수요일이죠. 아, 수요일을 우리는 Wednesday라고 하잖아요. It's Wednesday 이렇게 얘기하는데 영어 표현으로는 it's hump day. H-U-M-P. It's hump day. Hump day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써요. 그래서 이제 캐나다에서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은 it's hump day, happy hump day라는 표현도 굉장히 많이 쓰니까 수요일 하면 hump day라는 것 꼭 알아두시길 바라면서 자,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